이렇게 흔들어봐, 이거. 다 만져서 이렇게 움직여봐. 바뀌었잖아요. 그죠? 이 뿌리 내린다는 게.
뿌리가 좋으니까.
예.
그렇지.
아, 안 뽑혀요, 잘.
응.
야, 그 정도로 뿌리가 깊이 박힌 거네요.
그렇죠.
좀 배추가 좀 더 크겠네요. 아무래도. 그죠? 얼라이브를 사용했기 때문에.
그렇죠.
더 크고 더 청청하고.
예.
좋으시겠습니다. 이거, 그러면 좀 뭐 가격을 좀 더 받지 않습니까?
지금 업자들도 배추 좋다구나 하니까 웬만해서 좋다 소리가 안 나오는데 그 사람들이 좋다고 하니까.
네.
자갈밭에 얼라이브 뿌려가지고 노력을 많이 하셨어요. 왜냐면 이거 찔러주기 한 줄 아는 거 있어요. 이렇게 분무기 때 해가지고 주입을 시킨다고 옆에다가.
야, 어려운데 뭐 농사는 또 그만큼 노력하는 저기는 충분히 대가가 오니까.
아, 네.
어려운 거거든요. 저 위에 밭 크게 또 있거든요. 요거만 한 게 아니고.
여기 하면은 위에 담보당 한 20만 원씩 들어갔는데 너 그거 내놔라. 과감하게 쓰는데 너도 하여튼 뭐 해가지고서 그만큼 수익이 났고 배추 상품이 좋아야 자기도 좋고 나도 좋은 거야.